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종목은 우진비앤지입니다. 자, 우진비앤지 장중 급등이 오늘 전고점을 돌파하는 52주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자, 28%까지 급등이 나왔는데, 자, 일단은 이제 큰 산이 한번 나왔었어요. 이렇게 크게 급등이 한번 올랐다가 1파에서 이제 두 번째 파동이 좀 짧게 나왔는데, 자, 2개월 정도를 하락을 했고요. 자, 1개월 이상 이렇게 횡보를 거쳤습니다. 이후에 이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국내에 유입되었다는 소식에 급등을 했고, 일정 구간 지지가 나오면서 다시 전고점까지 이렇게 돌파가 나왔습니다. 이제 오늘 전고점까지 돌파가 나왔는데, 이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계속해서 순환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근데 이제 안 좋은 거는 일단은 뭐 이글벳도 그렇고 다른 종목이 한 종목이 더 있는데, 일단 대주주가 물량을 이렇게 급등한 틈을 타서 매도를 했다는 거예요. 자, 굉장히 좀 좋지 못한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런 종목들은 일단 기업적으로 어떻게 뭐 운영자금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대주주 매도 자체가 일반적으로 뭐 이게 등락이 없을 때 그냥 이제 운영자금이 필요해서 매도를 하고 이제 자금을 마련하겠다도 아니고, 자, 급등했을 때 매도했다. 야, 운영자금 운운하거나 이랬을 때 좀 믿겠습니까? 그러지 못하겠죠. 자, 일단 우진비앤지는 그러진 않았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리고 이제 장중 뉴스가 10시 56분에 나온 뉴스가 있는데, 일단 아프리카 돼지열병 치료 물질에 대해서 검증 작업에 착수 소식을 했다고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일단 이제 아프리카 돼지열병 치료제, 백신 치료제 개발 결과를 발표한다는 소식이 일단 뉴스로 일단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뉴스가 나왔다는 거는 지금 이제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 이제 순환 상승이 계속 나오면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이제 돼지열병에 관해서 정말 일단 도움되는 기업인지, 거기에 따라서 또 등락이 좀 이어질 수가 있는데, 우진비앤지 같은 경우가 딱 그런 거예요. 일단은 이제 바이오 제약 업체면서 일단 백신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뉴스 이슈가 나왔다는 겁니다. 일단 뉴스로 아직까지는 전 세계적으로 백신이 없다는 건데, 이제 그거를 만약에 우진비앤지가 뭐 만들었다. 당연히 이제 뭐 여기서도 점상을 갈 수가 있겠죠. 아니면은 뭐 이제 뭐 거의 다 개발이 됐다. 자, 이런 소식이면은 당연히 주가는 도움이 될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뭐 그렇게 좀 약간 미비하다.
예, 좀 이렇게 결과가 아직은 좀 더 봐야 된다. 자, 이러면 이제 실망 매물이 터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우진비앤지는 아직까지는 오늘 대량 거래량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52주 신고가로 기록을 했는데, 자, 이 구간이 이제 매물이 얼마나 많았었는지, 자, 이게 감을 잡으셔야 되는 게 이 대량 거래량. 자, 이 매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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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다음에 대량 거래량. 자, 이거를 뛰어넘으려면 이제 거래량이 많이 필요했는데, 그간에 급등은 나왔지만 거래량이 많지 않았던 게 특징이었었거든요. 근데 일단은 이거를 다 전부 날려주는 흐름의 거래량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좋은 흐름이 나올 수만 있다면 좋은데, 일단은 이것도 이제 뉴스가 나와줘야지만이 당연히 이제 뭐 움직임이 상승으로 갈 건지 하락으로 갈 건지 하거든요. 그래서 기로에 서 있다. 자, 이렇게 보실 수는 있습니다. 예, 그러나 장중에 급등 소지를 열어두고 그 다음에 급락 소지도 열어뒀을 때 반드시 손절가를 잡는다면은 크게 이제 단타라든지 짧은 스윙을 보더라도 문제되지는 않을 것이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점, 예, 단기 급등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했지만 아직까지 상승 여력도 있고 하락이 당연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둘 다 열어두고 당연히 이 구간에서는 손절가를 반드시 설정을 해야 된다는 점, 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